몇 시간 됐어요?
8시간 반 됐네.
아, 그러니까 아, 마리오는 시간 잡아먹는 기계야 진짜.
아,
아, 허수아비, 예, 허수아비 넣었으면은 얘 뭐 되잖아.
이거는
어, 여기도 있네.
저거 먹고 저거 먹고 하면 되겠다. 그죠?
시간.
아, 이거 먹지 마!
다시.
형, 이게 앞이 이게 안 돼? <laughs> 빨리 가보자.
이거 기울어지는 것 같지?
그럴 수도 있. 아니요? 아, 맞네.
봐봐.
맞아, 맞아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뛰고 갔다가
그리고 갔다가 내려가게 해서 빨리 빨리 빨리.
이렇게 떨어져.
이거보다 더 빨리?
이렇게 떨어져. 오빠, 저거는 못 올라가요?
뭐?
여기 옆에 철골 다리 위에 있는데?
요거?
뭐 아이템이 있는데?
요거?
예. 그럼 저기서 이렇게 뛰면 돼.
저기서 저렇게 뛰려고? 근데 형 공감각이 없어갖고 안 될걸?
공감각 건강 좋거든?
<laughs> 저걸 먹어야만 저게 뜬다.
공감각준이라고 불리거든?
그럼 일로 뛰까지. 아, 안 되겠구나.
저기도 높길래.
선배야, 너는 이 공감각이 없어서 될 것 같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여기서!
됐다.
아, 뭐야!
좀 더 왼쪽.
<laughs> 아씨, 아, 더럽네.
잠깐만 스톱 스톱. <laughs> 잠깐 끊어봐, 끊어봐.